캄보디아? 캄보디아 사람 뭐 이렇게 뭐 여러 분이 앉았는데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잘 못하지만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접근을 하고 이제 영접기도 시켜놓아요. Dear my Lord, Dear my Lord, I'm a sinner. 한번 해보시죠, 여러분. Dear my Lord, I'm a sinner.
Dear my Lord, I'm a sinner.
From now on, 네?
From now on.
I believe and accept you. 시작. I believe and accept you. 나는 받아들입니다. 영접합니다. 뭐를? 예수님으로서 구세주로서 받아들입니다. As my Lord and Savior. As my Lord and Savior. 구세주로서, 구세주 예수님으로서 내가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이제 하나님 나를 이렇게 이렇게 살게 도와주세요. Help and guide me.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안내해주세요. Help and guide me. 어떻게? 말씀으로. Obey, obey, to obey your words. 말씀에 복종하게, 말씀대로 따르게 도와주세요. And 또 어떻게? To enter kingdom. 뭐예요? To enter kingdom. 하늘나라 갈 때까지 나를 도와주세요. 우리 국제인이에요 이제. 그래서 하늘나라 갈 때까지 나를 도와주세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냥 In Jesus name I pray. 구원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Congratulations, you are saved. 구원받은 것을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따라서 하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 정도는 해야 되겠더라고.
아멘.
그래야지 나가서 영접기도 시키잖아. 그냥 사랑의 주님 그럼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지. 다 같이 한번 해봅시다. 우리 한국 사람 알지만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오른손 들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 하나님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기도합니다.
아유, 강창민 목사님 제일 잘하시네. 눈 감고 중간에 아멘 아멘 하면서 아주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캄보디아 사람들도 영접시키고 또 그리고 여행사에서 최고 높은 있더라고요. 사장님, 그분도 거기서 그분에게는 한국 사람이더라고. 한국말로 어디 가십니까? 참 멋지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멘토를 해야 돼 처음에. 네? 아, 우리 강창열 역시 아주 목사님은 교수 스타일이고 아주 멋져서 외모도 멋지지만 아주 말씀도 좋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
아멘.
그러면 마음은 열리거든요. 그러면 그때 이제 예수 교회 나가십니까? 묻고, 그리고 저 1분 동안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따라서 하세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전도 특강은 1분짜리 전도 특강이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laughs> 네, 이 시간에 말씀 듣기 전에.